안녕하세요. 여러분께 딱 맞는 집 찾아드리고 싶어서 오늘은 제가 수지에 나와 있습니다. 이곳은 요즘에 핫한 신봉동이에요. 인근에 성복 롯데몰도 생겼고 또 영서고속도로를 바로 탈 수 있는 위치다 보니까 정말 핫한 위치이긴 한데요. 이곳에 지금 좀 잔여 세대로 남은 아파트가 있다고 해서 제가 나와봤어요. 좋은 거는 지금 제 뒤로 보이시는 이 넓은 지금 테라스를 정말 실제로 보면 정말 넓거든요. 운동장급이에요. 어지간한 우리 아이들 놀이터만큼 큰데 이 지금 정원을 그대로 혼자 다 쓸 수 있는 지금 세대가 딱 한 세대 남았어요. 그래서 이렇게 넓은 지금 정원 테라스를 원하셨던 분들에게 추천드리고 싶어서 제가 나와봤습니다. 지금 아파트로 보시면 32평형이에요. 그래서 안에는 구조가 아파트 구조로 나와 있다. 그래서 잘 튼튼하게 잘 지어졌다 생각하시면 되고, 이 단지 자체가 굉장히 아담해요. 그리고 총 한 290세대가 살고 있기 때문에 너무 북적북적 시끄럽지 않은 동네라서 그 점도 마음에 드실 겁니다. 제가 지금부터 자세하게 집을 좀 소개해 드려 볼게요. 현관부터 좀 보여드릴게요. 현관에는 지금 양쪽으로 수납 공간이 다 마련되어 있어요. 왼쪽은 전신경 도어로 해서 신발장이 안에 이렇게 팬트리까지 해서 야무지게 마무리가 되어 있고요. 이쪽을 보면 이쪽 공간도 안에 이렇게 시스템장을 넣어서 이것저것 레저용품까지도 수납이 가능하게끔 나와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들어오면 거실과 주방이 이제 먼저 보이는데요. 거실부터 보여드릴게요. 전체적으로 이런 아파트들은 좀 은은한 톤을 많이 사용하죠. 그래서 밝은 그레이 톤? 벽지로 시공이 되어 있고 아트 월 또한 베이지 톤으로 굉장히 심플하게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여기는 지금 거실에서 테라스가 넓게 빠져 있는 집이에요. 그래서 테라스를 좀 넓게 쓰고 싶으셨던 분들에게 잘 맞는 집이고, 보시면 이제 여기를 나가서 한번 보여드릴게요. 지금 보여지는 이 공간이 이 세대가 이제 독점으로 쓰시는 테라스 공간입니다. 여기에는 인조 잔디를 까셔도 되고 이걸 다 걷어내시고 데크로 시공하셔도 되고요. 아니면 흙 잔디를 깔아 놓으면 지금 사실은 이 옆에 세대를 살짝 들여다보면 요렇게 꾸며서 텃밭으로도 이용이 가능하세요. 그래서 공간 자체가 워낙 넓다 보니까 대형견을 기르시거나 아이들이 좀 많아서 좀 뛰어놀게 하고 싶다 하시는 분들에게 이 테라스가 너무나 필요하실 것 같네요.
하고 그리고 이제 주방을 다시 이제 보여드릴게요. 주방 같은 경우는 옆에 이렇게 장식장까지 남는 공간을 활용해서 다 마련이 되어 있고, 공간이 알차게 쓰일 수 있도록 여기 한 6인용 식탁이 이렇게 나란히 들어올 것 같아요. 그래서 6인용 식탁까지는 커버가 가능하고 조리대가 11자로 지금 배치되어 있어서 주부들이 조리하기 좋은 동선으로 나와 있네요. 다만 인덕션이 아닌 이제 가스레인지가 시공되어 있다는 점, 광파 오븐은 옵션 제공된다는 점, 그리고 주방에서도 이렇게 환기창, 이 단지가 보이거든요. 그래서 지금 이제 단풍이 물이 들어서 더 예쁜데 단지 아기자기한 단지가 다 보입니다. 그리고 이쪽은 이제 렌지대로 쓰실 수 있게끔 나와 있고요. 냉장고 자리는 여기 한 대, 그리고 안으로 숨길 수 있는 공간이 또 하나가 있어요. 그래서 만약에 냉장고 한 대 넣고 싶으신 분들은 위에 요거 수납 공간을 떼시고 냉장고 수납 가능하세요. 옆에 다용도실 보면 여기에는 이제 보일러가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안방 공간 보여드릴게요. 안방 같은 경우는 사이즈는 침실 여는 <laughs> 32평형 아파트의 안방 사이즈는 잘 나왔어요. 구조도 잘 나왔고요. 그리고 한쪽 벽면을 다 붙박이장을 시공을 해놔서 좀 깔끔하게 수납 가능하고요. 그리고 아파트답게 이렇게 발코니가 시공되어 있어서 여기에 세탁기를 놓고 빨래 하셔도 됩니다. 그리고 여기서 바로 이제 또 정원 테라스로 나갈 수 있으니까 여기에다가 빨래를 놓고 바깥에다가 세탁기를 놓고 빨래 건조는 바깥에다가도 하실 수가 있고요. 그리고 이제 안방에 있는 욕실을 보시면 비데 다 설치된 아메리칸 스탠다드 제품이 들어가 있고요. 이렇게 카운터 스타일로 세면대가 다 마련되어 있고요. 그리고 샤워부스까지 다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욕실인데도 수납 공간이 꽤 넉넉해서 욕실 용품들을 수납하시기 좋으실 거예요. 그리고 각 개별로 온도 조절이나 조명 조절은 다 하실 수 있게끔 나와 있고요. 안방 맞은편의 방입니다. 이 방도 지금 이 방이 좀 남향이라서 채광이 좋아요. 화사함을 느끼실 수 있고 공간 자체는 큼직하기 때문에 이제 성인 자녀가 있어도 방으로 쓰기 좋습니다. 그리고 이제 현관 앞쪽에 있는 방하고 욕실 보여드릴게요. 먼저 욕실 먼저 보여드리면 이 공용 욕실은 지금 욕조가 있어서 조금 더 유용하게 쓰실 수가 있고요. 그리고 마지막 작은 방 같은 경우는 이제 붙박이장이 다 붙어 있어요. 좀 미니미하게 화장대로 쓰실 수 있게끔 <laughs> 이렇게 거울도 시공되어 있어서 귀엽네요. 나머지 서랍장 다 알차게 쓰실 수 있게끔 들어있기 때문에 자녀방으로 쓰시기 좋습니다. 또한 이 방에서도 테라스로 나갈 수가 있어요. 근데 여기 단이 조금 단차가 있다 보니까 다 계단은 이제 직접 시공을 하셔야 된다는 점 참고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네, 오늘은 제가 이제 테라스 아파트를 소개해 드렸는데요. 여기 같은 경우는 지금 자체가 테라스가 정말 넓어서 넓은 테라스 찾으셨던 분들, 그리고 강남 서울권 출퇴근 하셔야 되는 분들에게 잘 맞을 것 같습니다. 다만 이제 좀 유의하셔야 될 거는 입주가 다 끝나고 이제 준공한 지가 좀 됐다 보니까 시간이 좀 세월의 흔적이 있어요. 근데 요거는 들어오시기 전에 싹 한번 청소하시고 하면은 괜찮으실 것 같아요. 그 점은 좀 참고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더 궁금하신 점 있으시면 언제든 연락 주세요.